안녕하세요, 세나킴입니다. 간단하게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콜라겐 생성을 원활하게 우리 몸에 채울 수 있는 떠먹는 단백질을 만들어 볼게요. 두부와 우유, 골드키위, 꿀로 만들 건데요. 두부는 단백질도 풍부하지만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리놀렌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부 200g에는 하루 평균 필요한 단백질 함량의 절반 정도를 포함하고 있고요. 골드키위는 비타민C 섭취를 위해서 넣을 거고요. 비타민C는 콜라겐층이 체내에서 만들어질 때 반드시 필요한 성분으로 콜라겐이 단단하게 결합하면서 비타민C가 사용됩니다. 따라서 비타민C가 부족하면 콜라겐이 약해져서 감소될 수밖에 없는데요. 키위 속에는 폴리사카라이드 성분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키위가 두부하고 궁합이 좋기 때문에 떠먹는 단백질을 만들 때 하나씩 같이 갈아서 드시면 콜라겐 생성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부신 기능을 올려야 하는데 단백질은 흡수와 소화가 잘 안 돼요. 키위 속에 함유되어 있는 천연 단백질 분해 효소가 단백질을 빠르게 분해하기 때문에 더 잘 흡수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우유는 단백질 칼슘이 풍부하고 꿀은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같이 갈아 넣어 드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떠먹는 단백질을 드시면 몸속 콜라겐도 채우실 수 있고요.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콜라겐을 드시고 하루 30분 정도 걷기를 하신다면 다리에 근육도 생겨서 골다공증 같은 질병이 오지 않기 때문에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드셔도 운동하지 않거나 몸을 움직이시지 않는다면 몸에 콜라겐이 흡수가 잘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떠먹는 단백질을 만들어 볼게요. 두부 200g 하고요. 골드키위 1개, 우유 1컵, 그리고 꿀은 수저로 한 수저만 넣으면 되거든요. 이것을 믹서에 넣고 갈면 돼요. 이렇게 하면 한 숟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믹서기에 넣고 갈면 돼요. 부드러운 거라 금방 갈아지더라고요. 얘를 컵에 따라 볼게요. 그러면 딱 두 컵이 나오더라고요. 아까 두 잔 중 한 잔을 먹어볼게요.
두부하고 우유가 들어서 그런지 고소한 맛이 나고요. 키위하고 두부하고 우유의 맛이 아주 조화롭고 맛있네요. 그리고 이게 좀 걸쭉하기 때문에 샐러드에 이렇게 뿌려 드셔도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먹어보면서 느낀 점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침에 이걸 일어나서 드시고 한 잔을 드신 다음에 걷기를 한 3, 40분 정도 하시고 오셔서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는 근육이 열려 있거든요. 샤워를 하신 다음에 얘를 한 잔 더 마시고 한 10분이나 20분쯤 있다가 식사를 하시면 밥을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밥 양도 줄고 소식을 하게 되니까 몸속에 자연히 그 독소가 끼지 않아서 내장 지방을 빨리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장 지방이 빠져야 피가 맑아지는 거니까 이거 매일 이렇게 한 번 하니까 두 잔이 나오는데 다이어트 하시는 분은 이걸 3잔 정도 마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3잔 정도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으로 드시고 아침에는 이거 한 잔으로, 점심에는 얘하고 밥을 조금 드시고 저녁에도 얘하고 밥을 조금 드시고, 그리고 키위로만 매일 하시면 조금 맛이 질릴 수도 있으니까 사과하고 하셔도 궁합이 아주 좋거든요. 사과를 썰어 놓고 이렇게 갈아서 매일 하신다면 다이어트에 내장지방 빼는 데는 정말 최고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드시면서 소식을 하신다면 한 달에 3, 4kg는 체중 감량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피도 맑아지고 정말 10년 건강해지는 그런 몸이 되지 않을까요? 제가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는데요. 한 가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단백질이나 칼슘을 먹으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내 몸에 얘가 흡수되지 않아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대로 독소로 남아버리니까 이렇게 먹고 나서는 꼭 한 3, 40분 정도 운동을 꼭 하시면 좋겠다는 얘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찾아뵐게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에 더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